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브롤패스를 샀어요. 와, 그러면 오늘은 브롤스타즈 브롤패스 상자깡 한번 가볼까요? 자, 그러면 포코부터. 와, 진짜 너무 좋아요. 자, 일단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현질은 안 했어요. 일단 다 막 까주고, 메가 상자는 뭐 별로 안 나온 것 같아요. 제가 그때 메가 상자에서 뭘 뽑았냐면 프랭크를 뽑았거든요. 와, 드디어 콜레트! 야! 콜레트! 와, 대박인데? 콜레트 진짜 대박이다. 콜레트를 빨리 업그레이드 시키자. 저 진짜로 브롤패스 처음 사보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다 까주고, 메가 상자에서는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. 역시 그거는 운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콜레트 업그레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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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그레이드. 대박. 콜레트로 한번 해볼게요. 아니다. 듀오에서 콜레트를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. 근데 콜레트가 <clears throat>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도 콜레트 진짜 너무 좋아요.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콜레트가 암튼 좋다는 뜻. 아, 진짜 너무 좋다. 현질 안 하고 제가 브롤패스를 그 서지 때부터 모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얻고 있어요. 아니요, 아니, 얻었어요. 궁극기는 쓰면 다시 돌아온다고 들었는데. Hi 엘프리모. 어디에다 써야 되는 거야? 조정이 잘 안 돼. Hi 콜트.
아, 고마워, thank you. 아, 근데 악마 콜레트 얻고 싶었는데, 트릭시 콜레트. 여기 있다. 아오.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콜트야, 고마워. 와, 대박이야. 아, 콜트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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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포코야, 미안해. 나 다시 플레이를 못할 것 같아. 얘는 누군데? 아, 신고래. <gasps> 야, 뭐야, 뭐야. 어? 어? 뭐야? 헐, 미안해요. 미안해요. 나는 아무 잘못도 없어요. <laughs> 나 안 해, 친선은. 아, 진짜 너무 색깔이 마음에 들어. 무지개여가지고. 아, 저기요. 초대 좀 그만해주세요. 근데 포코는 제가 어떻게 공격하는지 알아가지고 그냥 콜레트만. 아, 콜레트 진짜 20렙 찍으면 뭔가 좋을 것 같아. 그래도 콜레트 약하지는 않네. 약하지는 않고 그냥 뭐랄까, 그래도 센 편? 로사에 잘했어. 이런 건 내가 처치해줄게. 그렇지. 어, 로사야 어디가? 뭐야, 너 어떻게 알았어, 여기 있는 거? <clears throat> 저 데일 뭐야?
아, 진짜. 콜레트 너무 좋아. 태민이가 오면 뭔가 깜짝 놀라겠는데? <laughs> 막 이럴 것 같아. 헉, 누나, 누나, 어떻게 이거 뽑았어? 라고 할 것 같아. 브롤패스 못 본 것 같아가지고. 아, 그런데 콜레트가 좋긴 좋나 보다. 애들 거의 다 다시 플레이 눌려줘. 진짜 너무 귀여워, 애들. 저기 포코 있다. 쉘리도 있네. 발리도 있네. 오케이, thank you. 아, 가미. 아, 로사야, 제발, 제발. 아, 됐다, 됐다. 다행이다. 아. 로사랑 더 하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못하고. 아, 근데 진짜로 뭐 나 서지만 얻으면 크로마틱 다 있어. 오, 나 9개만 더 모으면, 9명만 더 모으면, 이제 캐릭터 다 있네? 이 사람도, 근데 이 사람은 뽑은 것 같아. 닉네임이 반짝반짝거리지 않아가지고, 뭔가 뽑았다고 생각이 들고. 아, 근데 악마 콜레트 진짜 가지고 싶었는데, 아쉽게도 그건 못 샀어. 제가 조금 성격이 빨라가지고. 자. <laughs> 우와, 뭐야. 대박. 나 콜레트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. 지금 나 피하는 거야?
로사네? 어이, 제시. 너 내가 못 잡을 줄 알지? 아, 근데 얘 콜레트 하트 이모티콘이 진짜 너무 귀여워. 됐다. 자, 그러고 빨리빨리. 오, 니타 좋아. 나 지금 브롤패스 사가지고 진짜 너무 기분 좋아. 신나, 신나. 아, 콜레트. 나 진짜 콜레트 엄청 가지고 싶었는데 드디어 브롤패스 사네. 야, 브로가 너는 상대를 잘못 골랐단다. 로사야, 안녕. 어? 뭐야? 아, 여기 있었구나. 아. 궁극기 날려버렸어. 하이, 니타. 시오타. 불. 아까 불 총 봤어. 콜트도 있네. 딱, 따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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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, 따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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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! 이걸 지다니. 와, 이걸 죽네. 야, 니타야, 부활. 어. 아. 응. 잠깐만, 이거 언제 끝나? 여러분, 그러면 오늘은 제가 브롤패스를 사가지고 한번 해봤는데요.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필수 아시죠? <laughs> 자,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트릭시 콜레트 얻으면 영상 또 찍을 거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러면 모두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. 그러면 모두들 안녕!